중년 이후에는 건강 측면에서 아침 식사가 하루 중에 가장 덜 중요한 끼니라고 말할 수 있다. 짧은 단식을 하면 좋은 점이 많은데 아침 식사를 건너뛰면 짧은 단식을 쉽게 할 수 있다. 당신이 지금 단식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하루에 3번보다는 2번 식사가 유익하다. 음식을 적게 먹으면 몸에 부담이 덜 가고 처리할 일이 적고 소화와 분류의 에너지를 덜 쓰기 때문에 회복과 수선에 사용할 에너지가 확보된다. 또 짧은 단식은 몸에 적당한 스트레스를 줌으로써 긍정적인 호르메시스 효과를 발휘한다. 작은 스트레스를 견뎌내면 우리의 몸은 더 튼튼해진다. 하루 두 끼 식사를 원칙으로 삼으면 몸에 부담이 덜 가고 덤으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된다. 반드시 아침을 생략할 필요는 없다. 저녁 식사를 건너뛰어도 무방하다. 중요한 것은 이른 아침 또는 늦은 밤이 아니라 열량의 상당 부분을 소모하는 일과 시간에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다. 되도록 잠자리에 들기 3시간 전에 식사를 끝내라. 나이가 들면 생활 패턴이 바뀌기 때문에 하루 두 끼 식사라는 원칙을 지키기가 쉬워진다. 당신이 부모라면 자녀가 성인이거나 10대일 경우 각자의 계획표대로 생활할 테니 하루 3번 꼬박꼬박 식사를 챙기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당신 자신에게 필요한 생활 방식을 채택하기가 조금 더 쉽다. 하루 두 끼 식사는 아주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 원칙은 아니다. 식사는 가족의 생활이나 사교활동의 중심으로서 매우 중요하다. 앞서 말한 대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식사는 영혼의 영양분을 공급하며 건강하게 나이 드는 데 필요한 일이다. 따라서 하루 두 끼가 고정불변의 법칙은 아니지만 하루 두 끼를 기본 원칙으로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